폼 미친 트로트 가수 영탁이 드디어 새로운 소속사를 찾아 둥지를 틀게 되었습니다. 바로 가수 선미, 산다라, 박, 적재, 멜로망스 등 실력파 가수들이 대거 포진해 있는 어비스 컴퍼니입니다. 이 소속사에 영탁은 유일한 트로트 가수로 합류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과거 영탁이 무명 시절부터 함께했던 소속사인 밀라그로와의 결별이 재조명되며 주목을 모으고 있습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전 소속사인 밀라그로와 결별을 하며 구독자 수가 사십팔만 명에 이르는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 티비와 회원 수가 무려 육만 명이 넘는 팬카페 영탁이 딱이야의 소유권까지 전 소속사에 넘겨주었습니다. 이 정도의 구독자 수와 회원 수라면 매우 긴 시간 동안 열정을 쌓아 이룬 것이고 이로 인한 수익 또한 엄청날 것입니다. 하지만 영탁은 포기하고 새로운 유튜브 채널과 팬카페 탁스튜디오를 개설했습니다. 당시 많은 팬들은 소속사가 얼마나 개차반이면 가수에게 공식 팬카페를 안 넘겨주냐. 기여한 건 하나도 없고 한 일이라곤 방해만 했으면서 진짜 화난다. 영탁 뒤통수 제대로 맞았네. 소속사는 왜 이렇게 영탁 앞길을 막지? 기존 팬카페랑 다 탈퇴하고 유튜브도 구독 취소해야겠다며 분노의 목소리를 낸 바 있습니다. 영탁은 전 소속사와 결별 시 아름다운 동행을 했었다고 발표했지만 팬분들이라면 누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영탁은 미스터 트롯에서 준우승을 하며 최정상급 스타로 거듭난 다음해에 음원 사재기라는 치명적 구설수에 오른 바 있습니다. 밀라그로 대표인 어씨가 이천십구 년 영탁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 사재기를 의뢰하며 수천만 원을 건넨 혐의를 받고 검찰에 송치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어씨는 내가 독단적으로 진행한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영탁 역시 사재기 작업을 알고도 묵인했다는 의심을 사게 되었습니다. 영탁은 팬카페를 통해 이미 수사기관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고 무혐의로 밝혀졌으며 보도된 카톡방은 대표가 고용한 매니저와 방송 일정을 공유하기 위해 만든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대표곡이 부정적 이슈에 사로잡히며 크나큰 이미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투의 앵콜 공연에서 영탁은 저희가 만든 탁스튜디오는 사라지지 않고 영원할 거예요. 지금 아티스트 영탁이 좋은 사람들, 좋은 회사를 만났어요. 인간적으로 업무적으로 정말 많은 심도 있는 대화들을 나누었고 그래서 제가 내린 결정은 힘을 합해서 함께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라며 새 소속사와의 감회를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소속사에서 시작을 알린 영탁님의 더욱 힘찬 행보와 활동을 기대합니다.